프로토스가 칼들이 뒷면에서 함선을 발사했습니다. 아직은 행성을 떠나지 않았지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 함선 하나가 탈출했다. 그럼 이제 황금 함대를 기다릴 일만 남았고 죽음은 순식간이다. 미안하다. 뭐가? 내 동정을 학살해서? 이럴 수밖에 없어서. <웃음> <웃음> 함선에 있는 네 친구들은 알아 한 명을 두고 왔단 걸. 안돼. 하지만 널 소환하지는 못해. 차단막을 쳤거든. 안돼. 안돼. 하지만 막을 거두면. 절 소환하지 마십시오, 기사단이여. 절 소환해. 포로를 그냥 데려가게 두실 건지요? 저들은 죽은 목숨이야. 이 함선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. 내 명령을 잘 따르면서 어두운 곳에 몸을 숨겨라. 너는 흡수를 통해 성장한다. 이 함선을 감염시키고 여기에 탄 프로토스를 몰살해라. 무리를 퍼뜨려라. 이 함선은 생명체들로 가득해 생체 물질을 찾기 쉽겠군. 무슨 소리가 나는데? 좋아, 지나갔어. 그 숙주를 흡수하고 계속 이동해라. 파숙이다. 놈이 지나갈 때까지 저 증기 배출구 안에 숨어라. 태우산손이 저격아르니만의무기 순찰을 개시한다. 저 광전사들을 피해갈 방법이 없어. 오르사돈에 침입해 놈들을 짓밟아라. 저기이가 오르사돈을 가누프로토스 녀석들, 지금 겨우 동물 몇 마리 감염된 줄로 알아본데 우리가 누군지 상상도 못할 거야. 이제 시간이 됐다. 물이 어미로 자라나거라. 여기 멈춰. 이곳이라면 들킬 염려는 없다. 진화해라. 그리고 성장해라. 너의 목적은 무리를 생성하고, 프로토스를 몰살하는 것이다. 다 죽여라. 따르겠습니다. 이 생명체들을 없애라! 생체물질을 흡수하면 무리를 키울 수 있다! 저그가 우리 함선에 침입했다! 전사들이 저그를 없애라! 사냥은 계속됩니다. 복종하겠습니다. 이항선은 불탈 것입니다. 군단을 위해 무엇 뭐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. 농들의 방어선을 뚫어라. 무엇도 뭐 군단을 망할 수 없다. 동로다 가라, 연하지요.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. 저기, 저 구조물이 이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이제 내 앞을 가로막는 보호막은 없다. 전진하자! 이쪽 구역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발산되고 있습니다. 뭐하는 장치일까요? 에너지가 엄청납니다. 차원추진기야. 그걸 파괴해라. 그러면 그 함선은 절대 샤크라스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. 명령입니다. <laughs> 들립니다. 분부대로. 어떻게 제무리를 인도할까? 군대의 악기를 <목소리를> 막을 수 없다. 경고, 자원추진기 손상 발생. 즉시 이 구역에서 대피할 것. 전대를 막아라 적이가 정지된 보관소에 들어가선안 된다. 분 우리의 시대가 제무리를 인도한. 무엇이든 전 폭발이 멈췄습니다 잠깐 저쪽 보관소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비상 상황 동력 공급의 문제 발견 프로토스 전사들의 경지장 동면 해제 <목소리> 하나는 <된다>. 어떻게 할까요? <목소리> 이제 진화를 하고. 무리에 대한 지배력을 키울 시간이다, 네 아들아. i t a Niadra. Swear, I s a 표본들을 제거해! n g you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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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다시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내 이름은 리아드라 겜 <laughs> 틀립니다 <재밌습니다. 웃음> 우리의 시대가 왔습니다 <laughs> 군단을 위하여 어떻게 할 我就是超级无敌大。 잊어라, 최후의 결전이 머지 않았다. 를강화하고 있다. 병력을 준비해라. 유언! 음, 제 무리를 인도하소서! 군단의 위하시오! 방탄이 충분히 망해 나왔다! 구명정을 준비해라! 구명정이 발사되기 전에 파괴해라. 프로토스가 샤크라스로 가게 두어서는안 돼! 칼럼은 나의 힘이 되시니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우리에게 패배는 없다 칼날을 위해 목숨을 바치리라 그래 그렇게 해주마 내 이름을 위하는 재물을 위하는 우시대 공격하면 형제들에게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 도망갈 곳은 프로토스가 탈출하기 전에 구명정을 그 파괴해라 로토스가 구명정을 더 발사하려고 한다! 구명정을 파괴해라! 제물이를 <목소리> 인도하소서! 군단을 우리의 시대가 와있다 순순히 공화로 돌아가지는 않겠다 몰살했습니다, 여왕님. 여왕님, 들리십니까? 여왕님은 떠나셨다. 칼날 여왕께서는 프로토스를 몰살하라는 한 가지 임무를 주셨다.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여왕님을 다시 모실 그 날까지!